거북목은 피로함과 집중력 저하를 유발하며 키 성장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고 그대로 방치해 두게 되면 두통, 통증, 디스크, 합병증까지 생길 수 있으므로 조기에 빠른 치료가 중요합니다. 최근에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티비 등을 장시간 사용함으로써 거북목 진단을 받고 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거북이처럼 목이 앞으로 나와 있고 구부정한 자세로 인해서 거북목이라고 알려져 있는 질환입니다. 거북목 증후군은 왜 발생할까요? 그리고 언제 잘 발생할까요? 그리고 치료하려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번 영상에서 거북목 증후군에 대해서 제대로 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 스스로 간단하게 치료해 볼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릴 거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제일 먼저 평소 뒷목이 자주 당긴다. 두 번째, 목을 뒤로 젖히면 찌릿한 통증이 나타난다. 세 번째, 오래 앉아 있을수록 목 통증이 심해진다. 네 번째, 무언가에 집중하면 두통이 생긴다. 다섯 번째, 목에서 뚝뚝 소리가 자주 발생한다. 마지막으로 두통이나 현기증이 반복된다. 혹시 여기 해당되는 질환이 있으신가요? 만약 여러 개가 해당된다면 거북목 증후군을 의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정상적인 목의 형태는 C자 모양의 커브를 이루고 있으며 이러한 아치는 머리의 무게나 충격의 완화를 도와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그러나 장시간 잘못된 자세를 오랜 시간 유지하게 되면 서서히 척추의 변형이 생기게 됩니다. 일자목의 경우에는 경추의 상태가 일자로 펴져 있는 것을 말하며 거북목의 경우는 더 앞으로 나와서 거북이 모양과 같다고 하여 거북목이라고 말하는 질환입니다. 거북목의 경우에는 경추가 머리의 무게를 분산하지 못하게 되므로 이 부담이 척추까지 전해지면서 몸의 피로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거북목 증후군이 있으면 목을 뒤로 젖혔을 때 통증이 점점 심해지며 집중력이 떨어지고 두통이 자주 발생하고 바른 자세와 운동을 했는데도 통증이 사라지지 않는 증상이 생기게 됩니다. 목이 안 좋은 이유로 어깨도 아프고 허리도 아파지는 경우를 임상에서 정말 많이 만나게 됩니다. 거북목은 성장기 아이들에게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구부정한 자세를 장시간 유지하거나 잘못된 습관을 반복함으로 인해서 거북목이 잘 발생하게 됩니다. 거북목은 피로함과 집중력 저하를 유발하며 키 성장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고 그대로 방치해 두게 되면 두통, 통증, 디스크, 합병증까지 생길 수 있으므로 조기에 빠른 치료가 중요합니다.
우선적으로 굳은 경추를 풀어줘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척추의 구조를 바로 잡아주며 교정해주는 추나요법이 효과가 좋습니다. 만약 추나로도 교정이 힘들 정도로 굳어있는 정도가 심하거나 만성적인 통증인 경우에는 도침요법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도침요법은 끝이 칼과 같은 침을 이용해서 유착되어 있는 인대나 비후된 건을 박리시켜주는 치료입니다. 강한 자극을 통해서 경추의 경결과 유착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개선시켜줍니다. 더불어 목으로 가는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염증을 개선시켜주는 갈근, 백지, 강활, 독활, 고본, 모과 등과 같은 약재를 사용하여 한약 처방을 병행하면 치료에 더욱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평소에 오랫동안 컴퓨터 앞에서 목을 빼고 있거나 불편한 자세로 있는다면 척추를 곧게 세우고 모니터와 눈의 높이를 일직선으로 유지하며 바른 자세로 앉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평소에 꾸준히 하는 운동과 스트레칭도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잘 알려져 있는 스트레칭으로 맥켄지 운동이 있습니다. 먼저 의자에 앉아서 가슴을 펴고 척추를 곧게 세우고 양손으로 깍지를 끼고 뒤통수에 얹습니다. 그 상태에서 목을 뒤로 젖히고 십에서 십오 초 정도 유지해주는 운동입니다. 이때 중요한 점은 머리를 굽히거나 젖힌 상태가 아니라 지면과 목이 수직인 상태에서 머리를 뒤로 밀고 동시에 팔로 버티는 자세를 취해 주셔야 합니다. 간단하면서도 꾸준히 할 수 있는 운동으로 거북목 증후군 증상의 개선에 매우 효과가 좋습니다. 스트레칭은 얼마나 오래 하느냐 보다 얼마나 자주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한 시간을 일했다면 이, 삼 분이라도 여러 번 자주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치료 방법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는 추나요법, 정도가 심해지면 도침요법, 함께 병행하면 좋은 한약요법, 그리고 스스로 할 수 있는 스트레칭, 이렇게 시도를 해보시면 분명 거북목이 많이 개선될 수 있을 겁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거북목 증후군이 무엇인지, 어떻게 하면 좋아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 드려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